안녕하세요. 53세 전업주부 유튜버 써니입니다. 봄비가 올 거라는 일기예보를 듣고 남편에게 꽃을 사러 가자고 했어요. 매년 화단에 피는 꽃들은 아직 자라고 있는 중이라 꽃이 필 때까지 얼마간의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그동안 이미 피어있는 꽃들을 조금 사다가 화단에 심고 싶었어요. 제가 먼저 외출하자고 하는 경우가 거의 없기 때문에 남편은 제가 먼저 나가자고 하는 걸 항상 반겨준답니다. 그런데 모처럼의 외출이었건만 빈손으로 돌아왔어요. 단골로 가는 꽃가게가 문을 열지 않았거든요. 길가 풍경 보며 드라이브했다 생각하고 다음에 또 가보기로 했답니다. 따스한 계절을 맞이하기 위한 봄비가 내리는 날엔 공연히 가슴이 몽글몽글 거립니다. 봄비가 내리는 날, 전원생활하는 50대 주부는 어떤 일을 할까요? 궁금하시다면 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아, 좋구나. 우리 다리가 너무 행복하구나. 오. 좋아요. 너무 좋아요. 이렇게 좋아요. <laughs> 철록아, 철록 이리 와봐. 여기. 왜?
왜 부르니?
왜 부르고 그래 이거야? 여기 이리 와봐. 여기 올라와봐.
아니, 나 아니고.
여기 올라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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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빠한테 가, 아빠한테. 아니, 아니. <laughs> 아, 어떡해.
오! 다쳐.
어떡해. 우리 애기.
어이구.
괜찮아?
<laughs> 꽝 부딪혔어.
우리 애기가 그 좁은 데로 오겠다고.
그래, 올라오라 그러놓고.
아유, 괜찮아요?
아우라, 우리 사랑해 하자. 우리 사랑해 하냐, 뽀뽀.
괜찮아?
우리 뽀뽀.
괜찮아요? 아이고, 우리 애기가. 올라올 때는 내 무릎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
그래.
됐어? 괜찮아?
의자로 올라오랬더니 그걸 못하고 갖고 와. 이리 와요.
아빠 해라.
이리 와.
아빠. 다울아, 이리 와. 다울이, 우리 다울이, 일로 와.
저기 엄마한테 가.
다울이 이리 와. 아, 그 예뻐 우리 다울이. 어휴, 그렇지.
예, 맞아요.
우리 다울이 엉덩이 쳐주세요. 엉덩이 쳐주세요. 엉덩이 쳐주세요. 일로 와봐. 엉덩이 쳐주세요. 엉덩이 쳐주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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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고양이냐고. 잘못 배웠어.
해밖에 안 했는데. 매번 써 하나 뒤도
이거 왜 자꾸 밀려?
어떤 게?
바닥.
딱 안 맞으니까 그러죠.
딱 맞췄었잖아.
세월이 흘렀잖아요. 어? 이게 뭐 애시당초 한 장짜리도 아니고. 겁나게 여러 개를 사셨네. 이게 종류가 난리도 아니네. 여기 있고, 하고 두 개씩이구나. 그 엄청나게 많이 날 텐데.
나을지 안 나을지 몰라서 발화율이 60%라 그래서.
모르지. 아, 이게 저기 씨가 제대로 안 말라 있으면 그래. 노란 걸 더 샀어야지. 두 개밖에 없잖아.
아, 노란 거 금계국 겁나 비싸나.
금계국은 얘를 가을에만 피는 거 아니야? 저 새끼들.
저 싸우는 호전적인 자세들 봐. 라온이가 저 정도면 엄청 화난 거야.
야, 너 죽어. 너 가만. 너 진짜. 하나, 둘. 너는 나눠가. 카메라 들고. 털 빠진 거 새끼죠? <laughs>
라온이 짬이 있는데 라온이한테 덤비면 되겠어? 그치? 뱀도 잡았는데 우리 라온이. 응? 우리 라온이도. 우리 라온이가 씩씩대.
60%면 높은 거지 뭐. 이거 씨나 아니나 뭐 여기 있지. 이렇게 넣어놓고.
요만큼 한 10개도 안 들어있을 거야.
응. 그러니까 그래놓고는 2,000원에 팔아?
아니야, 이거는 470원씩에 샀어.
하나에 500원이네.
500원이 흔한데 470원.
도마뱀 뭐야? 애들 보여줬어? 엄마 왜 들어올라 그래?
뭐? 뭘?
도마뱀.
아니, 도마뱀 영상.
애들 보여줬어?
애들이래.
애들이 영상을 보면 어떡해?
얘네 밖에서 보여줬냐고.
아니, 영상, 우리 영상이 아니라 남의 영상.
이거 내가 찍은 건데?
그니까 어디서 찍은 거야?
어디서?
여기 집에서 말고.
아, 들고 왔어야지. <laughs>
그거 그러기에는 너무 컸어.
징그러.
이렇게나 컸어.
그걸 굳이 우리 집으로 이동시킬 필요는 없지.
그래서 야, 이렇게나 크나야 하고는 여기 도마뱀을 그렇게 큰 걸 처음 봤지 뭐.
아,
꼬리가 거의 뱀 수준으로 길어가지고 헐 했거든.
자를 거잖아, 이렇게.
꼬리를 잡으면 또 끊어뜨리고 그냥 도망가.
하울아, 일로 와봐. 하울이 이리 와봐. 하울아.
추위에 밀려 겨우내 집안에 머물던 시골 사람들에게 어서 밖으로 나가서 봄을 가꿀 준비를 하라고 속삭이듯 봄비가 내리는 날, 빗소리를 음악 삼아 대화를 나누던 가족들이 출근하고 나면 부지런히 마당에 나갈 준비를 합니다. 봄비가 오는데 꽃이든 꽃모종이든 무언가를 심지 않고 있으면 봄비가 굉장히 아까운 마음이 들거든요. 일반적으로는 비가 내릴 거라는 일기예보를 들으면 비 오기 전날에 꽃씨를 심거나 꽃모종을 심는데요. 미처 비 오기 전날 그 작업을 하지 못하면 비 내리는 당일이라도 그 일을 해야 합니다. 봄비가 내리는 동안 땅이 폭신폭신해지면 무언가를 심기에 아주 좋고 심은 것들이 발아하거나 자리 잡기에도 더할 나위 없는 환경이 되니까요. 원래는 단골 꽃가게에서 꽃모종까지 구입한 다음 꽃씨와 함께 한꺼번에 심으려고 했던 계획이었는데 단골 꽃가게가 문을 닫아 꽃모종을 사오지 못한 거랍니다. 시골에 있는 가게들은 정해진 휴무일이 있는 경우도 있지만 그냥 가게 주인의 스케줄 따라 가게를 일찍 닫기도 하고 아예 문을 열지 않기도 합니다. 도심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지만 시골에서는 동네 사람들도 모두 그러려니 이해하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불편하다고 느끼지는 않는답니다.
꽃모종은 사오지 못했지만 미리 인터넷으로 구매해 두었던 꽃씨들이 있어서 서둘러 빗속으로 나갔습니다. 분꽃, 봉숭아꽃, 채송화, 해바라기, 맨드라미, 과꽃, 수레국화, 샤스타데이지, 루두베키아, 패랭이꽃의 씨앗들을 두세 봉지씩 구매했어요. 이 꽃 저 꽃 다 보고 싶은 마음에 종류별로 주문했는데요. 한 봉지에 꽃씨들이 아주 소량으로 들어있기 때문에 두세 봉지씩이라고 해도 그리 많은 양은 아니랍니다. 계획적이신 분들은 좀 이른 시기부터 집안에서 씨앗을 발아시켜서 봄에 화단에 옮겨 심는데요. 전 여러 동물들과 지내다 보니 실내에서 씨앗을 발아시킬 수 있는 환경이 아니랍니다. 지금 거실에 있는 몬스테라와 스킨답서스 화분도 반려동물들로 인해 여러 번 수난을 겪으면서 겨우 버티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런 이유로 전 꽃씨를 바로 화단에 심습니다. 실내에서 파종을 해서 싹이 날 때까지 키우면 수시로 물도 주고 관리를 하기 때문에 발아율이 굉장히 높아지는데요. 화단에 직접 파종을 하게 되면 여러 가지 변수들 때문에 발아율이 그리 높지는 않아요. 바람에 날아가기도 하고 새들이 쪼아먹기도 하고 물 주는 걸 잊으면 말라버리기도 하고요. 그런 악조건을 이기고 잘 자라주는 꽃들이 있기 때문에 매번 꽃씨를 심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심은 꽃씨들, 분꽃, 봉숭아꽃, 채송화, 해바라기, 맨드라미, 과꽃들은 제가 어린 시절 동네 어디서든 쉽게 볼 수 있었던 꽃들이랍니다. 우리 집 마당에도 있었고 친구 집 마당에도 있었던 꽃들, 놀이터에도 있었고 남의 집 대문 옆 조그만 화단에도 있었던 꽃들이죠. 주로 국민학교 다닐 나이쯤에 봤던 꽃들이 아직도 기억에 남아 있는데요. 특히나 분꽃으로 귀걸이라고 하면서 소꿉장난했던 기억, 봉숭아꽃으로 손톱에 봉숭아물 들인다고 칭칭 동염했다가 다음날 보면 손가락까지도 봉숭아물이 들어서 속상했던 기억, 그 후엔 손톱에만 물들이겠다는 의지로 봉숭아꽃을 빻아 손톱에 올리고 묶지도 않은 채 꼼짝 않고 엎드렸다 앉았다만 반복했던 기억들이 있습니다. 해바라기 꽃씨가 익을 무렵 따서 그 조그만 씨앗들을 하나하나 껍질 까며 먹던 기억도 나고요.
그땐 화단 경계석으로 돌들을 많이 사용했었는데 그 돌틈 사이로 색색의 채송화들이 예쁘게 피어있던 것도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요즘은 그런 꽃들이 흔하지 않더라고요. 제가 어린 시절에 봤던 꽃들 중 지금 제가 사는 시골에서 그나마 흔하게 볼 수 있는 꽃은 메리골드, 코스모스 정도인 것 같아요. 예전엔 길 가다가도 꽃씨를 받을 수 있을 만큼 흔했었는데 이제는 꽃씨를 구입해야만 그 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장미나 수국처럼 화려한 아름다움을 가진 꽃들은 아니지만 흔해서 친숙했고 친숙해서 반가운 어린 시절의 그 꽃들이 우리 집 마당에 가득해졌으면 좋겠어요. 제가 오늘 심은 것들 중 몇 가지의 꽃들이 피어날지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어떤 꽃이든 자랄 거라는 기대감으로 저는 매일 화단을 들여다보게 될 거예요. 그런 기대감과 설렘이 있기에 봄이면 더 행복해지는 거고요. 앞으로 피어날 꽃들과 함께 여러분께도 행복을 전하고 싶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써니네TV의 써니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